안녕하세요, 미니브랜드입니다. 제가 캠을 하면서 이렇게 돌릴 수가 없어서 제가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. 제가 올린 Shake It 보신 분들도 있고 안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제가 침대에서 해서 조금 이상할 거예요. 아마 지금 제가 연습하는 것보다는 더 좀 이상하게 나온 결과물이어서 저도 좀 아쉽긴 해요. 그래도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. 악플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. 이거는 한 달만 하는 거라서 일단은 반응이 좋으면 계속 할 거고요. 지금 제가 잠시만요. 이어서 조금, 근데 이거 진짜 이거 사용하시는 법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? 제가 샀는데 결국은 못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 롤로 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거 아시는 분들 있으시면 저한테 댓글로 알려주시고요. 만약 없으면 이것도 인공물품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뜬금없는 틴트 소개, 러블리 믹스, 아쿠아. 아이고, 나 몇 분 찍었니? 틴트. 이게 저는 이거 후기 올렸나? 올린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게 진한 줄 알고 샀는데 별로 안 진하거든요. 제가 아이고, 아이고. 보이세요? 별로 안 진하죠? 그래서 틴트를 새로 사려고요. 제가 지금 뭘 보고 있었냐면요. 다음은 뭐 주지 하다가 유리구슬도 생각하고 있고요. 에이핑크 리멤버 모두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뭔지 아시나요?
Do you remember 우릴 비추던 태양 넓고 푸른 바다 마치 어제처럼 시간이
이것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는 에이핑크 춤을 좀 대부분 아는 편이라서 아마 아는 거는 다 올라갈 생각입니다. 아무튼 본방사수 해주세요.